일단 스타트업 분들이 이제 IR을 하는 거에 대해서 이제 자주 그 IR을 좀 보게 되실 분들은 아무래도 그 투자하시는 분들이라던가 이제 스타트업들을 좀 보육하는 그런 인큐베이터나 accelerator 분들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또 스타트업 하시는 다른 분들도 또 다른 스타트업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평가되고 어떻게 IR을 하고 있는지 그런 부분들도 좀 같이 보게 되면 서로 피드백 효과도 있고 peer review 효과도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. 갖춰져 있는 심사위원단에 의해서만 어떤 평가 의견이 오갈 수가 있는데 지나다니는 사람도 의견을 낼 수가 있고 뭐 그런 어떤 오픈된 공간에서 한다면 또 다양한 의견들이 오고 가면서 스타트업 하시는 분들한테도 좀 좋은 도움이 많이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사실 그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보통 심사를 많이 하시고 또 비즈니스 대 비즈니스 간에 어떤 사업하시는 분들이 사업 제휴 목적으로 또 그런 식으로 이렇게 IR을 많이 하게 되는데, 사실 자기 기술을 자기가 제일 잘 알지만 다른 사람들은 정말 잘 모른다고 가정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스토리텔링이라고 하는 부분으로 뭔가를 좀 잘 활용을 해서 그 제3자가 잘 알아들을 수 있도록 전달력 있게 스토리텔링을 활용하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. 한 단어로 제 사업은 무엇입니다. 제3자가 들어도 잘 이해할 수 있을 정도의 한 단어로 한 문장으로 이렇게 좀 설명될 수 있다면은 그거에 스토리텔링과 덧붙여서 설명이 된다면 더 좋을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. 투자를 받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그 여러 투자자들을 많이 만나봐야 그 사실 투자자 분들마다 각각 전문 분야도 다르시고 또 바라보는 어떤 각도도 다르시기 때문에 그런 어떤 많은 투자자들을 만나봐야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많은 투자자들을 만나기에 앞서서 다른 분들이 스타트업 하시는 다른 분들이 또 IR 피칭하는 거를 좀 많이 보면은 또 투자 유치를 위한 IR을 할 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다고 생각이 들고요. 마케팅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자기 유사한 경쟁사 제품의 마케팅은 어떻게 하고 있는지 그런 것도 좀 자세히 살펴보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래서 다양한 어떤 경험, 다양한 사례를 접하는 것이 가장 진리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